안녕하세요. 오늘은 간짜장이 너무 먹고 싶어서 간짜장 맛집을 찾다가 강남의 유명한 간짜장 맛집으로 소문난 가게가 있더라고요. 그 홍명이라고 이미 아시는 분들은 다 아는 곳인데 그래도 맛있다니까 다녀왔습니다. 메뉴는 식사와 요리로 나뉘는데요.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니라서 가성비가 좋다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홍명은 찾아보니까 이미 성시경님 먹을탠데 채널에서 싸이님과 함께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이미 인지도가 높은 중식 맛집으로 유명해서 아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 저녁 시간에는 보통 웨이팅이 걸리는 경우가 많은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웨이팅이 심할까봐 근로자의 날에 맞춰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은 날 방문을 했거든요. 근데도 약간의 웨이팅이 있었습니다. 저는 바로 들어왔는데 음식 주문하고 나오는 사이에도 웨이팅이 생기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홍명은 전체적으로 평이 다 좋았습니다. 저도 다 먹어본 건 아닌데 그 중에서도 수제 군만두랑 간짜장을 추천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군만두가 먹고 싶어서 방문했는데 오늘은 못 먹었습니다. 다 떨어졌나 봐요. 일반 군만두만 된다고 하더라고요. 수제 군만두 먹으려면 오후 5시 이후에만 주문이 되고요. 이런 시간 제한도 있고 요리류를 주문해야 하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그만큼 만드는데 손도 많이 가고 등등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으니까 그럼에도 맛있고 인기가 많아서 라는 생각도 들어서 그게 크게 불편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간짜장, 볶음짬뽕, 깐풍기를 주문했습니다. 깐풍기는 전체적으로 맛있었습니다. 적당히 단짠단짠한 맛이 괜찮았고요. 다만 가격에 비해 양이 좀 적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도 입이 짧은 편이라 양으로 많이 먹으면 만족하는 타입은 아닌데 제가 입이 짧은 편인데 딱 알맞게 먹은 거면 다른 분들은 좀 적다고 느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간짜장은 너무 맛있었습니다. 진짜 간짜장 맛집 맞는 것 같아요. 꾸덕하고 양파가 정말 적당하게 잘 익어서 정말 맛있었습니다. 정말 간짜장 맛집 맞는 것 같아요. 간짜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그리고 계란튀김 느낌의 그 후라이도 같이 주시는데 간짜장 평이 좋은 이유를 먹으면서 바로 알았어요.
여기서 많은 요리를 다 먹어본 건 아닌데 간짜장 먹으러 다시 올래? 물어보면은 간짜장 먹으러 다시 올 것 같아요. 간짜장 너무 맛있었습니다. 다른 요리 아니더라도 그냥 학동역 근처에서 식사 한 끼 때운다는 느낌으로 먹는다고 해도 간짜장 한번 먹으러 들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볶음짬뽕인데요. 사실 볶음짬뽕이라는 요리 자체가 요리하는 중식당 아니면은 접하기 어려운 메뉴이기도 하고, 지금은 홍콩반점에서 메뉴가 빠졌던데 홍콩반점에서도 볶음짬뽕이라는 메뉴가 있어서 그래도 쉽게 접했었는데 요즘은 볶음짬뽕이라는 메뉴는 정말 요리하는 중식당 아니면은 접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맛은 무난하게 괜찮았고 취향에 따라 호불호 갈리지 않을 맛이지만 다른 음식에 대한 선택지가 많아서 선호도에서는 조금 밀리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도 저는 맛있게 먹었네요. 맛있습니다. 그래서 홍명 어떤데? 라고 물어보시면 개인적인 후기입니다. 맛있습니다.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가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누구에게나 소개해줘도 괜찮을 만한 곳인데 다만 가격이 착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자주 오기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다. 그럼에도 추천하는 이유는 맛이 분명 값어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너무 맛있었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이왕 감사한 거 구독이랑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1층이 나이가 많아.